안녕하세요. 선비부동산입니다. 오늘은 멋진 전원주택 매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곳은 산세가 좋기로 아주 유명한 밀양시 단장면 안법리입니다. 밀양 아이씨에서는 이십 분쯤 거리에 위치하고 있고요. 어, 여기는 마을 외곽에 이 마을에서 가장 좋은 위치에 자리를 잡고 있는 주택입니다. 앞이 탁 트여 있고 데크에서 바라보이는 풍경이 아주 멋집니다. 모든 것을 두루 갖추고 있는 멋진 전원주택을 지금부터 꼼꼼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의 대지 면적은 이백사십 평이고요. 건물의 면적은 서른네 평입니다. 전체 이백사십 평 대지 중에 약 백 평가량은 요 앞에 잔디마당으로 관리가 되어져 있고요. 주택 뒤쪽에 텃밭이 조금 있고 창고도 하나 지어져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 진입도로입니다. 약 사 미터 폭의 아스콘 포장도로로 들어오시면 되시고요. 어, 집 앞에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요만큼 있습니다. 어, 주차는 한 서너 대 정도는 충분히 주차 가능합니다.
산자락 아래 조금은 독립적인 위치이고요. 시원한 잔디마당에 계절별로 예쁜 꽃도 볼 수 있고 아름다운 풍경을 보실 수 있는 많은 사람들이 꿈꾸는 그런 전원주택의 모습입니다. 여기 잔디마당에서 일 미터 정도 높게 들어 올려서 집이 앉아 있습니다. 탁 트인 전망을 보실 수 있습니다. 건물의 구조는 블록조 건물이고 지붕에는 홍기와가 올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태양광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집으로 들어오는 도로입니다. 이 차선 도로에서 약 백 미터가량 어, 요 시멘트 길로 들어옵니다. 어, 들어오는 진입도로는 양호한 편입니다. 어, 그리고 주변으로 이쪽은 원주민 마을이고요. 이쪽으로는 전원주택이 몇 채 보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 위쪽에는, 어, 골프장입니다. 어, 밀양의 유명한 골프장이 저 위에 위치, 위치해 있고요. 있습니다. 어, 잔디 관리가 너무나 잘 돼 있고 조경수 관리도 잘 돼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집이 아주 깔끔합니다. 앞쪽에는 이렇게 화단이 만들어져 있고요. 큰 감나무가 한 그루 눈에 띄게 심어져 있네요.
예, 안쪽에 텃밭 공간을 요만큼 만들어 놨고요. 장독대가 저 뒤쪽에 있습니다. 그리고 아주 큰 감나무가 또 이렇게 한 그루 있네요. 이렇게 텃밭이 만들어져 있고 뒤쪽에 창고 있, 있습니다. 그리고 집 옆으로 이렇게 하천을 접하고 있습니다. 집 뒤로는 이렇게 산입니다.
지붕 오른쪽에 굴뚝이 하나 나와 있습니다. 벽난로 굴뚝입니다. 내부에 벽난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데크가 위치해 있고요. 데크 위에 태양광을 설치하셔가지고 그늘막도 하고 전기료도 절감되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데크 관리도 잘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손볼 거 없이 아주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관리 상태 좋습니다. 자, 이제 주택의 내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현관에 키 큰 신발장이 있고요. 중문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입니다.
이 집은 이천일 년도에 스물다섯 평으로 건축이 되었던 집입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올 리모델링을 하시면서 증축도 하시고 새로 개축된 집입니다. 이 층 복층 구조이고 실사용 면적은 삼십사 평가량입니다.
앞이 탁 트여 있고 전망 좋습니다. 사생활 침해 없는 약간은 독립적인 위치입니다. 방의 사이즈를 줄이고 거실이 넓게 배치된 복층 구조이고요. 깔끔하고 편리한 내부 구조입니다. 태양광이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내부에는 벽난로도 설치가 되어 있어 에너지 절감을 극대화시켜 부담 없는 전원생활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 있네요. 이렇게 피아노 방이 따로 이렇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자, 방이 이쪽으로 두 개가 배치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방부터 보겠습니다. 예, 여기가 안방입니다. 예, 지금 안방에는 붙박이장이 설치되어 있고요. 내부에 부부 욕실이 있습니다. 예. 어, 천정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있고요. 벽면의 타일 상태 모두 깨끗하게 잘 사용을 하셨습니다. 깨끗합니다. 예, 이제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 방에는 어, 붙박이장이 양쪽으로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양쪽으로 붙박이장이 있습니다. 아주 수납은 넉넉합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주방이 위치해 있습니다. 아, 주방 옆에 어, 공용 욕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일 층에는 욕실이 두 개입니다. 네, 아주 사용을 깨끗하게 잘 하셨습니다. 아, 내부 깔끔합니다. 그리고 화장실 앞에도 이렇게 또 수납장이 이렇게 만들어져 있네요. 그리고 주방은 완전히 분리가 돼서 안쪽에 이렇게 위치해 있습니다. 어, 기역자로 어, 싱크대 설치되어 있고 싱크대 수납 넉넉합니다. 그리고 전기레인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주방 바로 옆에 세탁실이 있습니다. 이렇게 세탁실. 어, 수납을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쓰셨네요. 어, 위쪽에도 이렇게 수납을 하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어, 위에도 등 이렇게 조명 시설이 되어 있고요.
자, 이제 이 층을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이 층에는 지붕 모양 그대로 디자인이 되어 있는 다락방입니다. 벽면과 천정 모두 목재로 예쁘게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선비부동산 허수현 소장입니다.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버튼을 꾹 눌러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